올해 여자 연기돌 이나은 씨 함께 모시겠습니다. 네, 네, 정면에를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네. 와, 여신이 오늘 시상식장에 참 찾아온 것 같습니다. 올해 여자 아이돌 라이징스타 에이프릴입니다. 네, 오른쪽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오른쪽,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에이프릴, 네, 왼쪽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왼쪽, 네, 네, 오른쪽에 계신 멤버분들, 네, 이쪽으로 보이실 수 있도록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수상 엠블럼과 함께 사진 촬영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상 엠블럼을 들고 사진 촬영 진행할게요. 정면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도 한번 살짝 봐주세요. 네, 왼쪽도 한번 쭉 봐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왼쪽 끝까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0 올해 여자 아이돌 라이징 스타로 선정이 되셨습니다. 우선 에이프릴, 네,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라이징스타 상 주신 만큼 앞으로 더 좋은 모습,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는 에이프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특히 올 여름에는요, Now or Never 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사랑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혹시 이렇게 앞으로 또 다양한 컨셉들을 보여드려 왔지만 이런 컨셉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저희가 아직 개성이 정말 강하고 뭔가 스웩 있는 음악에 도전을 해본 적이 없어서 기회가 된다면 힙한 느낌이 강한 음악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아, 네. 아, 네. 오, 굉장히 근데 또 아주 찰떡같이 잘 소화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도요.
네.
<laughs> 네.
<laughs> 그쵸? 잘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나은 씨께도 하나 질문을 좀 드릴게요. 이번에 올해 굉장히 또 여자 연기돌로 사랑을 많이 받으셨잖아요.
아, 네. 네네.
혹시 앞으로 도전하고 싶은 장르나 또 분야가 있거나 또 이런 부분, 연기자로서 이런 모습 보여주고 싶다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어, 어, 우선 뭐 여러 가지 방면에서 약간 대중분들이 좀 더 원하는 느낌의 연기도 좀 해보고 싶고, 제가 좀 잘할 수 있는 거를 저도 아직 좀 찾아가는 중이어가지고, 기회가 된다면 많은 장르에서 해보고 싶은데 사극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사극, 아, 네, 어울리실 것 같아요.
네.
네, 좋습니다. 자, 이제 또 팬클럽 파인애플 분들께 또 선물의 의미로 저희가 포토타임을 가져야겠죠?
네.
그쵸? 네, 에이프릴 분들의 또 굉장히 약간 뭐랄까 아까 말씀하셨던 그 컨셉에 맞춰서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강렬한 이미지에 네, 스웩 넘치는 포토타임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정면을 보시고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우, 스웩. 네, 오른쪽도 한번 봐주세요. <laughs> 아니요, 멋있어요. 멋있어요. 네, 오른쪽 한번 봐주세요. 스웩. 네, 좋습니다. 왼쪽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스웩. 네. <laughs> 아까 가장 자신감 있게 하실 거라고 말씀하셨는구나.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어떻게 좀 그래도 좀 해소가 되셨나요?
네. 네, 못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아, 네.
이거 한 번만 들어주시고요. 하나, 둘, 셋 하면 2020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네.
2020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020 올해 브랜드.
2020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2020 올해 브랜드 대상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시상식장에서 뵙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행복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